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네 시 사십구 분이고요. 여섯 시쯤에 해가 뜬다고 했는데 그 전에 나오고 싶어서 오늘은 네, 아까 말한 것처럼 택시를 타고 왔어요. 야, 분위기 아주 좋아요. 뭐야? 야, 나이스. 뭐야? 아, 아, 쉣. 아, 후킹을 안 했어요, 멍청이가. 아, 아, 참. 아, 그래도 반응이 왔어. 아침에 밝아오니까 바람이 줄어들었네요. 야, 예전에 왔을 때는 저희 수문을 닫아놔서 여기 물이 돌질 않아가지고 여기가 부유물로 가득했어요. 그래서 아, 이곳에서는 하지 말아야겠다 했는데 수문 여니까 깨끗하네. <laughs> 역시 수문을 한 번씩 열어야 되는구나. 자, 자, 이제 제대로 참 맛있게 생긴 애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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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! 예! 잡았다. 와. 근데, 오, 근데 사이즈는 아쉽지만, 야, 그래도 저번보다는 조금 큰 것 같지 않아요? 이야, 아, 아, Good. 어우, 반대쪽으로 넘어왔어요. 물고기들이 날 놀리나봐. 오, 히트. 야, 나, 나이스. 아.